네, 오늘은 양육 과정에서의 그 미러링 개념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른의 아이들은 지적 특성이 상당히 강하다 보니까 기억력도 되게 발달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. 하나를 가르쳐줬더니 열을 알아요. 뭐 말하자면 응용 능력이 이제 탁월하고 확장성이 되게 좋다. 그래서 뭔가를 보게 되면 그걸 금방 자기의 그 능력으로 아니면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 기법으로 혹은 무기로 뭐 이렇게 예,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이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, 양육 과정에서의 미러링이 굉장히 이제 강하게 나타난다, 그런 말씀을 한 꼭지 준비했습니다. 네, 미러링이라는 것은 이제 미러는 거울이잖아요. 그러니까 부모가 아이들한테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 때 금방 그걸 배워가지고 아이가 역공을 취한다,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를 이제 다 키우신 아들, 딸입니다. 우리 어머님을 모시고 그 사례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이 양육 과정에서 겪으셨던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듣던 와중에 미러링에 해당하는 일화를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특별히 모셔다가 얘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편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. 그 경험을.
어, 뭐 그 우리 아들은 좀 순해가지고 기르는데 어려움이 없었거든요. 우리 딸은 근데 아주 민감하고 또 이렇게 조금 까탈스러웠어요. 아주 예민함을 타고난 애였는데, 그래서 뭐 태어나자부터 막 너무 어렵더라고요, 아이를 돌보는 게. 근데 이 아이가 이제 커나가면서 이제 뭐 두 아이들이 이제 서로 장난치고 놀고 그럴 때 보면 확실히 이제 작은 아이가 훨씬 더 적극적이고 큰 애는 이제 여유로운 성격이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둘이 티격태격하는 거 이제 오빠가 노는 거 방해도 하고 오빠가 다 뺏고 막 이러면서 이제 뭐 아, 둘이 싸우고 그럴 때 야단을 쳐야 되잖아요. 야단치고 또 우리 딸이 또 좀 과격했어요. 아무튼 성격이. 근데 그 아이를 좀 제압을 하고 싶어갖고 저도 야단을 치거나 아니면 저도 너무 화가 나고 이럴 한계치에 다다를 때 이거는 정말 도저히 못 참아 그러고 제가 폭발할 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 어른으로서의 그런 건 다 떠나고 이제 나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. 그래서 이제 화를 낼 때 아이한테 이제 몹시 화를 내게 되면 아이들이 이제 깜짝 놀라죠. 처음 본 <laughs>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순간 놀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제압을 당해요. 그래서 그걸 멈추게 할 수도 있고 분위기를 바꿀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저도 이제 화가 나니까 이제 그 순간에 이제 막 폭발을 하는데, 그러면 어, 의외로 아이들이 조용해지네, 의외로 우리 딸이 잠잠해지네, 그러고 있다가 그거를 꼭 이렇게 <laughs> 복수를 당한다고 할까요? 그게 며칠 있다가, 근데 당장은 안 나와요. 뭐 하루나 이틀 있다가는 안 나오고 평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보면 그 아이가 그 이렇게 과격하게 저한테 반항할 때가 있어요.
울어도 옛날처럼 안 울고 자기도 이제 그 엄마의 그 모습을 입력했다가 그게 그 아이의 마음 가운데 계속 이렇게 살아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모습을 제가 보면 어 내가 일주일 전에 쟤한테 보인 모습이랑 너무 닮았다. 또 제가 깜짝 놀라는 거죠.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사춘기 때 한두 번 그랬던 게 지금 생각이 나는데, 그러면 그 아이도 일주일 동안은 엄마가 통제했던 그 통제권 안에 들어와요. 그러다가 한 일주일쯤 지나면은 이 아들도 엄마한테 반항하는 모습이 엄마가 화냈던 모습을 너무나 잘 나타내더라고. 근데 아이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. 내가 엄마가 했던 거 그대로 따라한다는 걸 모르는데 저는 보면서 가슴이 쿵 내려앉더라고요. 아, 이거 소용없구나. 애들이 또 이렇게 나를 따라하니까 그 다음에 더 세게 또 아이들을 눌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방법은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강하게 애들을 기르면 애들이 강해진다 그러잖아요. 뭐 이렇게 아이들을 너무 거세게 하면 그 아이가 거세진다고 하는 그 어른들 말씀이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럴 때마다.
네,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내용이 정확하게 미러링이라는 개념에 이제 해당하는 것이고요.
음, 음.
그래서 양육하는 과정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뭐 스트레스도 어 저거 하고 도저히 이건 뭐 아무리 아이지만 용서할 수 없다 뭐 그런 감정에 휩싸이게 되는데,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분노를 폭발시키고 아이를 이제 겁을 줘서 제압하려고 하는 것은 반드시 이렇게 미러링으로 통해서 말하자면 복수? <laughs> 복수라고 가기는 좀 어렵고 부메랑, 부메랑 같은 효과가 일어나서 더 다루기가 어렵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좀 어려우더라도 여전히 나는 내 감정을 좀 통제하고 그리고 이제 설득하고 <laughs> 혹은 좀 기다려주고 혹은 뭐 너 왜 이래가 아니라 이제 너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힘들다, 내가 힘들다, 뭐 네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견디기 어렵다, 이제 그렇게 메시지를 자꾸 바꿔서 그렇게 해야지 이제 아이가 어 나는 뭐 내가 뭐 좀 그래서 그랬는데 엄마가 그걸 굉장히 아파하는구나, 힘들어하는구나, 그런 생각을 하게 됨으로써 이제 엄마를 배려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조금씩 처음에는 낮은 수준에서 점점 키울 수 있게 그렇게 양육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, 아무리 힘든 고비가 오시더라도 자기 감정을 통제하는 것을 철저히 훈련을 해야 된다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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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기를 통제하지 못하는 부모가 어떻게 뭐 자녀를 통제할 수 있겠는가, 뭐 그런 생각을 잊으셔서는 안 된다는 차원에서 좋은 경험담을 들었습니다.
음.
감사합니다.